하나 마셨는데요?
나야, 백화점 상품권 어떡할래? 괜찮아. 우리 발전하면 돼요.
자기 거 채점 지금 몇 개 맞았어요?
일곱 개 맞았어.
일곱 개 맞았어?
네.
진창희 선배.
여섯 개요.
어, 선배는?
여섯 개요.
일 등 했다.
바보같이 이거 one today.
아?
아, 아 과거형인데 그거 바꿔.
너 그걸 사실 그 누나 혼자 공부했던 건데.
아, one today.
일 등을 공개할까요?
어, 일 등 있어요? 다 맞았어요?
다 맞으신 분들 되게 많아요.
되게 많아요? 왜 우리랑 여기 와서 같이 놀고 계시는 거예요?
재능 남는데?
어?
이 분 만에 보냈어요.
네?
뭐?
근데 가능해, 생각해보니까.
그렇지. 왜냐면 다른 문제는 진짜 빨리 풀 수 있어. 이거는
수학만 빨리.
맞아.
수학만 빨리 하면.
빨리 전화 연결해봐. 뭐 하시는 분이야? 스피커폰으로 할게요.
네.
여보세요?
와! 여보세요?
아, 제가 일 등 맞나요?
네, 축하드립니다. 아니, 만재님.
예.
아, 저 어디 사시는 누구신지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십니까. 저는 공시라고 합니다. 지금은 현재 군인이고요.
어? 공씨. 공부의 신이 이름에 있네. 아니, 어떻게 이렇게 공부를 잘하세요?
공부를 잘하는 거 아니고요. 공부 좀 했는데.
저희도 다 공부 좀 했거든요. <laughs> 외람된 질문인데 대학교 이름 좀 여쭤봐도 돼요?
예. 아, 지금 서울대학교 다녀요.
서울대학교가 이걸 왜 봐?
나 이럴 줄 알았어.
학교 다니기
질문해. <laughs> 앞으로도 저희 찐천재 많이 사랑해주시고 참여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와, 대단하다. 이게 이 분 만에 이게 이렇게.
그러니까 이게 천재들은 그냥 보면 나와.
아,
이 분 만에 짜라고 오는 거예요, 정말.
아니, 그럼 이 분 만에 다 맞춘 분이 몇 분 정도 돼요? 너무 많아서, 너무 많아서 못 셌다고?
이미 오 분 안에 상담 났어, 사실.
오 분 안에 몇천 개가 왔지 뭐.
Ready?